안녕하세요. 이벤트 2, 이벤트 3 양종근 크로스핏 아이 화이팅!
Snatch 1차 무게 20kg 바벨에 10kg짜리 plate 한 장, 20kg짜리 plate 한 장, 반대쪽 똑같이 20kg plate 한 장, 10kg plate 한 장, 바벨 20kg짜리 바벨, 박스 24인치 박스. Snatch 도합 1차 80kg.
반대쪽 하면 이게 안 나와.
철봉이 안 나와요, 철봉이.
철봉이 안 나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갈게요.
어차피 쉬는 타임에
8시 집합.
준비됐어요?
네?
15초 맞춰놓을게요. 15초 됐어요. 15초 전. 13, 12, 11, 10, 8, 7, 6, 5초 전. 4, 3, 2, 1, 출발!
오늘 WOD 두 개가 있는데
오케이! 몇 킬로 가실 거예요?
스트레칭 겸 워밍업을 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세팅부터 바로 들어갈 거예요.
90? 5킬로짜리 뽑을게요. 파이팅! 좀 길게 뻗어야 돼! 됐다! 아!
나 100 같은데?
아.
서울 와. 끝났다니까. 아, 그거 이게 아니다.
자, 가볍게 점핑 잭 30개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핑 잭 30개, 바로 음악적으로
90kg.
자, 후렴은 누가 붙일 거냐면 바니스 목소리 한번 들어보죠. 점핑 잭 30개만 한번 갑니다. Ready.
Let's go! 눌러주고 위로 끝까지 끌어내! 무릎 좋아서 한 번 눌러! 눌러! 93.
빼고. 아, 이걸로 할게, 이걸로.
이걸로 가요, 그냥. 좀 길게 치고 한 2분 30대 가요.
아,
오케이. 자, 두 번째 공략 들어가실 건데, 두 번째 동작은
힘을 끝까지 다 끈다 생각하고 마지막 한 번이라 생각하고 하는 거야.
네, 팔의 위치를 옆면이 아니고 앞면으로 가실 거예요.
그래서 올린 거야.
돼야 돼.
그래서 다리 벌리면서 하나,
이게.
2.5 깼죠?
이렇게 들어가실 거예요.
네?
이번에 안 되면 2.5.
개수는 20개 들어가실 거고, 이번에는 라니스 소리 한번 들어봅시다.
아니 여기서 끝내버리던가. 시간 많아요.
20개 갑니다.
3분 남았어.
One, go!
이거 안 되면 빼고 2.5.
빼고 83.
이게 나의 마지막 195인가? 190 힘들어.
이게 지금 200파운드.
200 든다.
아!
파울로.
오케이.
제일 자신 있는 걸로 해.
돌아오시고요. 자, 이 위치에서 오른발 하나 런지 한번 잡아볼게요.
재밌게 해. 열심히 하고.
런지 잡으시고, 그래서 반대쪽 다리를 펴서 안쪽에다가 터치.
다 끝! 됐어! 그렇지! 아!
그리고 그와 동시에 떼면서 반대쪽 방향으로 몸통을 쭉 넘겨주실 거예요.
올릴 거야? 1.5?
다시 내려오시고, 둘. 내려오시고, 셋.
진짜 200.
내려오시고, 넷. 자, 넘어갈 때 몸통이 완전히 쫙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셔야 돼요. 내려오시고, 다섯. 내려오시고, 여섯. 오케이. 자, 돌아오시고, 자, 반대쪽 다리 런지.
4분에 가요, 4분. 종근이 형. 4분.
4분에 가고 안 되면 끝.
반대쪽 런지. 자, 이렇게 다리 넘어갈 때, 오케이. 자, 다시 또 반대쪽 발로 찍어서 내려갔다가 그대로 몸통 열어주고 가세요. 하나. 돌아오시고, 둘. 돌아오시고, 셋. 쭉 펴요. 돌아오시고, 넷. 나는 잘 펴야지. 돌아오시고, 다섯.
오케이.
돌아오시고, 여섯.
몇이야?
자, 오케이.
93?
좋습니다. 돌아오시고요.
93?
네.
자, 다음 동작이에요. 다음 동작은 이 위치에서 약간 인칭, 한 3인치 정도의 힙 를 가실 겁니다. 그대로 엉덩이 하체 각도 고정. 하체 각도 엉덩이 팔 밑으로 앞으로 나가요. 네, 몸통 고정시킨 상태에서 그대로 몸을 양옆으로 흔들어주고.
끝내버려. 아,
너무 너무.
그렇지. 이때 배에 힘이 풀리게 되면 여러분들 허리가 옆으로 꺾이면서 허리 자극이 갑니다. 네, 힘을 꽉 주고 진행해주세요. 10번만 더 진행할게요.
안 되냐? 95.
50초에 가버려, 50초에. 어차피 10초 어차피 스트레치 된대, 뭐. 100초 걸리는 것도 아니고.
네, 끝났으면 다시 일어나시면 됩니다.
5초 자.
자, 마지막 워밍업 할 겁니다. 마지막 워밍업은 arm over 푸시업 하실 겁니다.
Let's go!
자, 그러면 엉덩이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고관절 뒤로 빼주세요.
가야 돼.
반대쪽으로
됐다!
전진. 거기서 푸시업을 할 건데, 푸시업을 하나, 둘 하고 다시 당겨서 일어나시면 됩니다.
실전에 나가네.
자, 이 개수 10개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Ready, 3, 2, 1, go.
자, 그러면 신발 나가시면.
Snatch 기록. 20kg 바벨 하나에 1.5kg plate 한 장, 5kg plate 한 장, 20kg plate 한 장, 10kg plate 한 장. 도합 93kg. 죽음의 마지막 이제 진짜 제일 괴로운,
응원해줘, 응원해줘. 지금부터 응원해줘.
진짜 괴로운 거 진짜. 복근 터질 것 같은 괴로운 시간.
약간 목표는 3라운드였어.
박스를
너무 힘들어가지고.
자, 여러분 여기까지 힘드셨지만 간단한 워밍업 있어요. 지금부터는 첫 번째 WOD부터 세팅이 들어가실 거예요. 첫 번째 WOD의 준비물은 줄넘기와 그 다음에 덤벨이 하나씩 필요합니다. 지금 자리 뒤에 두 분, 앞에 두 분 이렇게 한번 자리를 잡아볼 거예요. 줄넘기 하나, 덤벨 하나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덤벨 빨리 가지고 오셔야 돼요. 지금 좀 이따 때문에 못 가거든요, 우리가.
10초 전 9, 8, 7, 6, 5초 전 4, 3, 2, 1 출발!
12점으로 옮겨서 보세요.
하나, 둘, 셋.
앞에 두 분, 뒤에 두 분 가야 돼요.
좋다 좋다. 어깨 습관.
앞에 두 분, 뒤에 두 분. 자, 우선은 여러분 첫 번째로 하셔야 되는 WOD는 줄넘기와 snatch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위 아래 줄넘기 모양인데 100개씩이 떠돈다고 적혀있죠. 2단계가 가능하신 분은 저거 100개도 그냥 하시면 되고요. 안 되시는 분은 곱하기 2배수의 식으로 200개에 1단계를 진행하시면 아시겠죠? 자, 줄넘기도 따로 연습하지 않겠습니다. 바닥에 그대로 놓으시면 되고요. 가운데 보시면 덤벨 snatch가 있는데 명칭이 ALT라고 나와 있잖아요. 무슨 뜻이냐면 alternate 네 번 동작을 진행할 때마다 덤벨을 있는 손을 바꿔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 잡아야 돼. 옆에 칸, 옆에 칸.
오케이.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덤벨 가지고 주시고요. 그렇지. 힘 있는 손이 조금 더 주시고 엉덩이 조금만 더 낮춰볼게요. 그렇지. 자, 그대로
종근이 형 서 있는 칸에서 해야 돼.
윗 다시 레디. 팔 바꿔주시고 다시 up.
하나, 둘, 셋, 발끝 닿아야 돼.
윗 다시 팔 바꾸시고 up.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좋습니다. 덤벨을 내릴게요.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이게 첫 번째 WOD입니다. 여기까지 진행하시고 난 다음에 끝나고 나면 3분간의 쉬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3분간의 쉬는 시간이 끝나고 나면 바로 두 번째 WOD예요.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바벨 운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바벨 하나씩 바벨 가지고 오시고 여러분들 플레이트 하나씩 끼워주셔야 돼요.
10개, 10개, 10개. 왜 하나 더 한 거야? 오케이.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해, 하나. <laughs> 가야 돼, 가야 돼. 쉴 시간이 없어. 쉴 시간 없어. <laughs>
가야지! 가야지!
가야 돼, 가야 돼. 참고 가야 돼. 둘, 그렇지. 셋, 그렇지. 가야 돼, 가야 돼. 그냥 하나 하고 떨어지는 형식으로 가야 돼. 그렇게 하고 안 돼, 안 돼, 안 돼. 하나, 하나 떨어지고.
맞다, 우리 사진 찍어야지.
네, 떨어지고 하나 더. 바로 잡아.
우리 사진 하나만 찍으러 가자.
하나 더. 바로 가야 돼. 엎드려, 엎드려. 엎드리란 말이야.
동시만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와봐.
둘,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사진 찍어, 빨리 와봐. 아, 찍어.
셋, 넷, 다섯. 알겠습니다. 여섯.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박태인 피치가 몇 킬로 정리.
이겨내, 이겨내!
일곱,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참고 가야 돼.
자, 바벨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까?
여덟.
이따가 여러분들 운동 들어가기 전에는요, 첫 번째 WOD 들어가기 전에 사실
가야 돼. 바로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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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아홉. 신랑 엎드리고 엎드리고 엎드리고.
바벨을 앞 뒤쪽으로 좀 한번 밀어놔요. 줄넘기 하고 나면은 줄넘기 바벨 뒤쪽으로 밀어놓고 다시 바벨 끌고 오셔야 돼요.
열. 다섯 개 더. 그렇지.
아시겠죠? 자, 아무튼 두 번째 WOD는 바벨을 가지고 어떤 동작을 하실 거냐?
둘,
데드리프트, hang power clean, shoulder to overhead 이 세 가지 동작을 가지고 진행할 겁니다.
셋. 바로 엎드려야 돼.
자, 첫 번째 데드리프트부터 진행하실 겁니다.
일단 엎드려 봐.
바벨을 가까이
그렇지. 바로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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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몸 낮춰서 바벨 잡으세요. 내려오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잡아주시고 그대로 끌어올립니다.
바로 팔고 잡아.
Ready and up.
가자, 가자, 가자. 또 가자, 또 봐.
Reset down. And up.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Reset down. And up. 자, 거기서 바벨 잡으시고 두 번째 hang power clean은 거기다 하반신 숙여주면서 바벨을 어깨 쪽에 얹어줄 거예요.
잡아, 잡아.
Ready and up. Reset, 다시 ready.
하나, 둘, 아, 두 개, 두 개, 두 개.
And up. Reset, 다시 ready. And up. 자, 거기서 holding. 마지막 세 번째 shoulder to overhead.
아치 아머로 샌드백을 길게 제가 제일 힘들면서 아치 아머 가야 돼.
바벨 잡아서 머리 쪽 쓰시면 됩니다. Ready and up.
그리고 광배로 눌러야 돼, 광배로.
Reset, 다시 ready.
팔로 중앙으로 밀지 말고 광배로 눌러, 광배로.
And up. Reset, 다시 ready. And up.
잠깐만. 호흡이 안 난다.
오케이, 바벨 내놓을게요.
가야 돼, 가야 돼.
자, 방금 여러분 진행하던 데드리프트 여기에서는 10개를 진행합니다.
둘,
그리고 hang power clean 어깨 쪽에 끌어올리는 동작 5개를 진행합니다.
셋, 넷, 다섯. 광배로 밀어내.
그리고 마지막 바벨을 머리 위로 올리는 shoulder to overhead 3개를 진행합니다.
네 개 더.
오케이? 한 라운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은 조금 있다가 3분의 시간을 드리는 동안 3분 동안 저 동작들을, 이 동작들을 3세트를 하셔야 돼요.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가자, 가자.
3세트. 그리고 3세트가 끝나고 나면 13분 안에 시간이 남아있잖아요.
일곱, 여덟.
옆에 보시면 샌드백 있습니다. 샌드백이요.
하나 바로 중요해.
샌드백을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셔야 돼요.
하나 바로 떨어져, 떨어지는 식.
시간이 끝날 때까지.
하나 하고 떨어지는 방식 가야 돼.
오케이? 여러분의 WOD는 두 번째 유닛이 바로 그겁니다.
바로 떨어지고.
샌드백을 얼마나 잘 들어서 왕복을 열심히 했느냐가 두 번째 유닛이에요.
바로 잡아야 돼. 네, 그렇지.
아시겠죠? 바벨은 당연히 하는 겁니다.
바로 잡아, 바로 잡아.
오케이?
바로 잡아야 돼.
샌드백 한번 잡아보세요, 우리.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바로 엎드려, 바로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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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가야 돼, 엎드려야 돼, 바로 엎드려야 돼. 지금 쉴 시간 없어. 가야 돼. 이거 끝내자, 이거 4라운드 끝내자. 끝낸다 목표로 가야 돼.
그렇지. 한번 들어만 보세요. 어차피 4개 다 필요 없을 겁니다. 4개 다 필요 없을 거예요.
하나, 늑대프로 가야 돼.
왜냐면 못 올 수도 있거든.
일단 엎드려.
못 올 수도 있거든. 네.
야, 일단 엎드려.
자, 다리 들어봐. 그 관이 들고 거 들어봐. 아, 옆에 거, 옆에 거.
셋.
그렇지.
가야 돼.
자, 우리 지금 측정 중이니까 일단 샌드백 캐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요 동네로 돌아가는 걸로 진행할게요.
그렇지.
알겠죠?
발톱 그렇지. 다섯. 엎드리고 일어서도 쉬면 안 돼. 신랑 엎드려서 일어나 바로 가야 돼.
가까이 오세요. 마지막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신랑 엎드려서 일어서도 쉬면 안 돼.
최초 WOD 100개 double under 플러스 50개 덤벨 snatch, 그 다음 100개 double under를 진행하십시오.
끌어야 돼, 끌어야 돼. 그렇지. 일어나서 바로 가야 돼.
타임 캡 12분으로 잡혀있긴 하지만 통상적으로 여러분들 오늘 WOD 총 시간은 30분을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30분 안에 맞추시려면 이 WOD가 7분 안에 끝나야 돼요.
바로 엎드려야 돼요. 바로 엎드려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끝나고 나면 3분의 쉬는 시간이 있습니다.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서서 쉬면 더 힘들어.
3분의 쉬는 시간이 끝나고 나면 바로 첫 번째 데드리프트 10개, 5개 hang power clean, 3개 shoulder to overhead 이 3라운드를 3분 안에 진행하시고 남은 시간 동안 계속해서 샌드백 overhead carry 진행하시면 됩니다.
엎드려서 쉬어, 엎드려서. 가야 돼, 할 수 있어. 열.
그렇게 3분간 운동하시고 1분간 쉬었다가 또 다시 3분간 운동하시고를 5번 반복하시는 게 여러분의 두 번째 WOD입니다.
하나. 가자, 가자, 가자. 할 수 있어.
여기 보면 기록 나와 있죠?
둘.
일단은 첫 번째 WOD에 기록을 적으실 거예요.
끌어야 돼.
두 번째 아까 뭐 어떤 게 기록이라고 했죠? 샌드백을 얼마나 왔다 갔다 잘하느냐, 그게 기록이 나와 있어요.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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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오케이? 마지막 여기 가로친 부분은 여러분 쓰신 바벨 무게인 거예요.
끌어야 돼, 끌어야 돼.
제가 봤을 때 크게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다섯. 오케이. 속도바 가자. 속도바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맞나요? 오케이, 좋아요. 자, 시작해볼게요.
포기하면 안 돼!
자, 오늘의 마지막 클래스입니다.
가자!
들어가 봅시다. 첫 번째 더블 언더 100개부터 카운터 10초 전
둘, 셋.
출발!
포기하면 안 돼!
와서!
넷, 다섯, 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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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여섯, 악 지르면서, 아!
그렇지, 하나씩. 그렇지, 하나씩 꾸준하게.
일곱, 아!
그렇지.
여덟, 가야 돼, 가야 돼!
꾸준하게 꾸준하게 하나씩 꾸준하게.
아홉, 마지막! 마지막 하나! 열, toes to bar 가, chest bar 가야 돼! 가야 돼! 하나! 2분 남았다, 2분! 2분 힘 다 써야 돼! 둘! 잡아!
셋! 파이팅!
파이팅!
넷!
100개 줄넘기입니다. 100개 더블
다섯! 바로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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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쏟아 부어야 돼, 쏟아 부어야 돼. 하나, 쏟아 부어, 쏟아 부어. 오픈하면서 쏟아 부어야 돼. 둘, 셋, 쏟아 부어, 쏟아 부어야 돼. 쏟아 부어야 돼. 셋, 넷. 1분 전, 1분 전, 다 써야 돼. 힘 다 끌어. 다섯, 여섯, 50초 전. 끌어! 끌어! 이거 빡점이라도 끝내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일곱! 가야 돼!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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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분 남았다! 들어갈 수 있다! 끝낼 수 있어! 여덟! 아홉! 가야 돼! 열! 가야 돼! 가야 돼! 끌어! 끌어! 다섯 개 끌어! 10초 남았다! 하나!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두, 둘! 엎드려!
스트레칭은 50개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